아, 잘못했다.
아니, 원래 그렇게 하는 건데 앞에는 그냥 쓰는 거예요.
이렇게 하면 안 돼요?
편한 대로 하세요.
아, 왜 이걸 썼지?
가로 안에 거 암산으로 써, 아까처럼 써요. 더하기 사분의 삼 쓰고 그 다음에 식 통분 한 번 더 하면 돼요. 그렇게 하는 거예요, 원래. 가분수 쓰고 음. 자, 걔처럼 얘들도 이분의 일 써놓고 이거 암산으로 사십분의 일 쓰는 거예요. 는 하고 요식 한 번 더 쓰고 그 다음에 답을 내는 거지. 한 번에 다 하는 거 아니야. 알았어요?
네.
빨리 한다고 시간 아낀다고 이렇게 다 쓰는 건 그렇게 좋은 게 아니야. 이거 먼저 계산하고 빼기 팔분의 칠 쓰고 통분 한 번 더 해주고.